행안부 발표 9월 1일 정책 뉴스입니다. 행정안전부는 연말까지 전국적으로 최대 20%까지 할인율을 인상한 지역사랑상품권을 발행한다고 1일 전했다. 이는 올해 제2회 추가경정예산으로 편성된 예산 6천억 원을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지역사랑상품권의 할인율을 인상하는 데 지원해 연말까지 추가 소비를 유도 창출하기 위해 추진하는 것이다. 우선 지역사랑상품권을 발행하는 지자체를 수도권, 비수도권, 인구감소지역 등 유형으로 세분해 어려운 지역에 더 많은 국비를 지원하고 동시에 더 높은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했다. 기존에는 통상 5%에서 10% 할인율을 적용한 지역사랑상품권을 판매했으나, 이날부터는 지방자치단체 유형별로 기본 할인율을 7%에서 15%까지 전반적으로 높인다. 특히 지난 7월 극심한 호우 피해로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자체의 경우 기본 할인율에 5%포인트를 추가해 특별재난 인구감소지역은 최대 20% 할인율 혜택을 적용받는다. 특별시, 광역시 내 자치구도 국비를 직접 지원받아 할인율을 인상한 지역사랑상품권을 발행할 수 있게 된다. 그동안 특별시, 광역시는 자치구가 아닌 광역자치단체에만 국비를 지원해왔으나 최근 지역사랑상품권을 신규로 발행하는 자치구가 늘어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 자치구에도 직접 국비를 지원하기로 했다. 행안부는 연말까지 전국 지자체가 10조 원 규모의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 이달부터 할인율을 인상한 지역사랑 상품권을 집중 발행해 소비 쿠폰으로 회복된 소비심리 상승세를 이어가고 추가 소비를 창출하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. 전국 지자체별 지역사랑 상품권 할인율, 구매 방법, 사용처 및 1인당 구매 한도 등 자세한 내용은 각 지방자치단체 누리집과 지자체별 지역사랑 상품권 앱 등에서 확인할 수 있다.